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원장 전병칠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용하는 전압이 과연 허용 범위가 어디까지인지, 주파수가 어디까지인지 알아볼 텐데요. 그 내용을 제가 여러분들께 딱 결과로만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관련된 내용이 어디에 있는지, 어떻게 찾아가는지 좀 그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여러분 잘 아시는 이렇게 검색창에서 국가법령정보센터라고 입력을 하시면은 이렇게 우리가 실생활에 혹은 우리나라에서 제정된 모든 관련된 법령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자, 제가 전기사업법이라고 한번 이렇게 쳐보겠습니다. 전기사업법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조항들이 나타나 있는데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은 전기공사업법, 뭐 그 다음에 시행령, 시행규칙 이렇게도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전기사업법 칠 번, 육 번에 보시면 전기사업법이 있고 칠 번에는 전기사업법 시행령이 있습니다. 자, 제가 팔 번 눌러볼게요. 팔 번에는 전기사업법 시행규칙인데, 이제 시행 여기 예라고 되어 있는 거는 예정돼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는 이 시행규칙이 바뀌기 때문에, 전기사업법이 바뀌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예정된 사업규칙도 시행규칙도 있습니다. 자, 현재 규정을 보셔도 되고 새로운 규정들을 보셔도 상관은 없는데, 자, 여기 이제 본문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 예정된 이렇게 시행규칙을 쭉 보게 되면은 일 조, 이 조, 아, 여기 참, 어, 일 조에 보시게 되면은 여기 관련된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고, 이 조에 보게 되면은 각각의 정의가 나와 있게 되죠. 여기 변전소란 무엇인가, 오만 볼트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되어 있고, 바로 이곳에 저압의 기준도 이렇게 나와 있게 됩니다. 저압은 직류 천오백 볼트, 그 다음에 교류 천 볼트 이하의 전압을 얘기한다. 그 다음에 고압 같은 경우에는 직류 천오백, 그 다음에 칠천 이하, 교류는 천, 그 다음에 칠천 이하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쭉 보게 되면은 여기서, 어, 전기사업법 시행규칙 십팔 조일 겁니다. 아마 조금 이렇게 어, 복잡해도 계속 제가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십팔 조에서 보게 되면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전기의 품질 기준이라고 돼 있어서, 자, 법 제십팔 조 일 항에 따라 이렇게 되어 있죠. 전기사업자와 전기신사업자는 그가 공급하는 전기가 별표 삼에 따른 표준 전압, 표준 주파수 및 허용 오차의 범위에서 유지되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전기사업자라고 하는 것은 전기를 만들어서 판매하는 사람이죠. 즉 생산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기의 생산자는 전압이 표준 상태에서 허용 범위 안에, 그리고 주파수도 표준 범위에서 허용 범위 안에 꼭 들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 전기사업법 시행규칙 제십팔 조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관련된 내용은 별표 삼에 따른다고 되어 있으니까 제가 이 왼쪽에 있는 별표 서식을 눌러서 별표 삼은 뭐라고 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별표 삼이라고 되어 있네요. 별표 삼에 관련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표준 전압, 표준 주파수 및 허용 오차라고 되어 있고요. 표준 전압 및 허용 오차에서 일단 전압부터 볼게요. 우리가 보통 이제 사용하는 전압이 백십 볼트, 이백이십 볼트, 삼백팔십 볼트이므로 백십 볼트 같은 경우에는 상하로 육 볼트 이내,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육 볼트니까 최대 백십육 볼트이어야 하고, 그 다음에 낮을 때는 백사 볼트, 즉 백사 볼트에서 백십육 볼트 사이 안에 들어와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그 다음에 이백이십 볼트일 때는 플러스 마이너스 십삼 볼트, 즉 십삼 볼트 하게 되면 얼마죠? 이백칠 볼트에서 이백삼십삼 볼트까지 허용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 집에 들어오는 전기가 이백이십 볼트가 아니라 한 이백이십오 볼트, 이백이십육 볼트 정도로 이렇게 테스터기로 측정하였는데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전기 사업자는 이렇게 범위 안에서 전기를 공급하고 있는 것은 어, 사실이죠. 다음에 삼백팔십 볼트 같은 경우에는 상하로 플러스 마이너스 삼십팔 볼트까지가 허용 오차 범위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실상 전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허용 오차가 폭 넓게 허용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거는 사실 표준 주파수입니다. 주파수는 조금만 달라도 전동기 같은 경우에는 속도에 큰 영향을 주게 되고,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요새 사용하는 것이 프리볼트, free frequency 제품이기는 하지만 그 특성이 딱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주파수에 따라서 굉장히 이 전자제품의 동작 특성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허용 오차를 아주 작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 육십 헤르츠, 우리나라 이제 표준 주파수가 육십 헤르츠이기 때문에 육십 헤르츠에서 보시게 되면은 상하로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이 헤르츠 이내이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오십구 점 팔 헤르츠부터 육십 점 이 헤르츠까지 우리가 허용 오차를 인정한다는 뜻이죠. 자, 이렇게 쭉 여러분께서 별표와 관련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구체적인 내용까지 확인하실 수 있고, 자, 이 관련된 내용을 한글 파일로도 다운받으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피디에프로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전기사업법이나 시행령 혹은 시행규칙이 변경된다라고 했을 때 이 다른 인터넷 같은 곳에서 찾아보는 것보다, 인터넷 뭐 우리가 블로그나 카페 이런 데서 찾아보는 것보다 이곳 바로 국가법령정보센터를 통해서 가장 최신의 법령, 그 다음에 어, 구문과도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개정문과 아, 좀, 좀 오래된 것을 서로 구문과 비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된 내용들을 잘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객관적인 정보를 얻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전기사업법, 그 다음에 전기사업법 시행령, 그 다음에 전기사업법 시행규칙들 내용들 시간이 되실 때 한 번씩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관련된 내용을 잘 익숙해, 익숙하게 이용하신다면 아마 더 편리하게 공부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간단하게 국가법령정보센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압과 주파수의 허용 범위를 찾고 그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